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장 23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뇌물을 받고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로운 사람을 공평하게 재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불꽃이 지푸라기를 삼키고 마른 풀이 불에 타 오그라들듯이 그들의 뿌리는 썩고 꽃은 말라 죽어 티끌처럼 흩날려 올라갈 것이다. 그들은 만군의 여호와의 가르침에 따르지 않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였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크게 노하셔서 손을 들어 그들을 치시니 산들마저 흔들리고 사람의 시체가 쓰레기처럼 거리에 나뒹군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분노가 꺼지지 않고 그의 손은 여전히 뻗쳐 있다. 아멘.
네, 해설 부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기대에 못 미치고 나쁜 짓만 했어요. 그리고 똑똑하게 여겼고 자기에게 돈을 많이 주는 사람에게만 귀를 기울였어요. 선을 지은 사람을 풀어주고 죄 없는 사람을 죄가 있다고 판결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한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화를 내시며 무서운 벌을 내리시겠다고 하셨어요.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어떤 것이 정말 죄일까요? 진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 하나님께서 가슴 아파하시는 죄는 무엇일까요? 창세기에 가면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우리에게 주셨죠. 그러니까 이 선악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기준을 내려주시는 건데, 선악의 기준을 사람이 정하고 사람이 판단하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죄라는 것을 죄로 받아들이고 또 선을 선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판단하면서 이것은 내가 봤을 때는 좋은 거야 라고 죄를 좋은 것으로 여기고 또 선한 것을 나쁜 것으로 여긴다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가슴 아파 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죄에 대해서 얘기하면 굉장히 무겁죠. 마음이 좋지가 않아요. 그러나 죄가 무엇인지 분명히 아는 것은 우리에게 필요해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를 멀리하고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될, 또 거룩하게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수업 시간이나 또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나 우리 친구들이 떠들어가지고 걸렸어요. 선생님이. 대호야, 너 왜 떠들어? 이렇게 얘기했을 때 목사님도 이런 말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아, 저만 안 떠들었어요. 쟤도 떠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나의 잘못, 목사님이 잘못한 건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했다고 자꾸 마음을 이렇게 있잖아요. 나도 이게 당연히 떠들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면서 잘못했던 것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들이 목사님 어릴 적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것을 어려운 말로 죄에 대한 합리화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남도 다 지으니까 나도 그렇게 죄를 지어야지, 나만 짓는 거 아니다 라고 하면서 하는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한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선악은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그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걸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 죄는요, 이 배가 물에 잠기는 것은 엄청난 풍파에도 잠기겠지만 중요한 것은 배에 조그마한 구멍이 뚫렸을 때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나중에는 그 들어온 물을 감당하지 못해서 배가 가라앉을 수 있어요. 죄가 우리에게 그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조그마한 구멍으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죄를 괜찮다 괜찮다 짓게 되면 결국 죄의 바다에 빠져들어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귀 닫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루하루 오늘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를 우리도 미워하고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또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죄를 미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루 동안에 우리가 지었던 죄악들 하나님께 온전히 회개하며 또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로 결단할 수 있는 기도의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